안녕 야르. 오늘은 내가 진짜 먹고 싶었던 칠리스 치즈스틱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원래 서울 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근데 서울 가는 교통비, 거기서 사 먹는 가격, 그리고 1인 1개라는 포인트 생각하면 집에서 해먹는 게 낫겠더라고요. 그래서 재료를 다 사왔는데요. 오늘 한번 만들어 볼게요. <laughs> Two egg, depend how many stick you're making, and 아! 빵가루! 빵가루인 줄 모르고 모든 재료를 다 준비했던 거야, 나는. 아, 진심 집에 라면만 있고 있는 게 없네. 다음에 만들게요. Oh shit, 카메라 왜 이래? 아, 더러워! 개 뛰어서 사왔어요. 빵가루! Onion powder, 이만 파프리카 파우더 이 정도? 그리고 salt 이 정도? 원래 해외 고추 파우더 써야 되거든요? 약간 페페론치노 같은? 근데 안 샀어요. 그냥 코리아 파우더 쓸게요. 약간 맛이 오묘할 것 같으니까 조금. 왜 이렇게 안 까져 너? 내가 왜 이걸 한다고 나섰는지. 근데 저는 서울 사람 아니잖아요. 저는 서울 사람도 아메리칸도 아니잖아요. 어쩔 수 없는 거죠. 먹고 싶으면. 이게 이만하다면 이 정도? 이 정도로 잘라야 됩니다.
근데 이거 더럽게 안 잘리고 개빡세.
칼이 안 들어가. 내가 힘이 약한 건가? 내가 약한 편은 아닌데. 씨, 너무 힘들다. 이걸 좀 얼려놓고 했어야 됐나? 안 말랑말랑하게. 됐다. 호호. 호호호호호호. 영상 보면은 딱 이런 사이즈를 이렇게 슉 한단 말이죠. 이거 맞아? 밀가루, 계란, 빵가루. 돈값 해라, 치즈야. 그리고 다시 밀가루.
이렇게 얼리라네요. 1시간 얼리라네요. 튀기는 과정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쉽네 뭐.
Chili's mozzarella sticks 1 seong.
Oh my. 잠깐만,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.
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아카시아 꽃향기가 나고 아카시아 향기 참기름처럼 고소하면서.
They could describe everything with one single word. You know?